안녕하세요. 유제품으로 나누는 사랑 Thank유 캠페인 홍보대사 펜타곤의 홍석입니다. 여러분, Thank유 캠페인이라고 알고 계시나요? Thank유 캠페인은 유제품을 통해 얻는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착한 유제품 소비를 통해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외된 이웃에게 유업체와 같이 사랑을 전하는 마음의 따뜻한 캠페인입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Thank유 캠페인을 알아볼까요? 하나! 유제품 소비 인증으로 행복의 가치를 함께 나누는 Thank유 천사 챌린지. 당신도 유제품 천사입니다. 둘! 다양한 영상들을 통해 건강한 유제품들을 소개하는 Thank유 씨씨 영상 공모전. 당신도 유제품 홍보대사입니다. 셋! 스타 소장품 나눔 응모와 유제품 착한 소비를 통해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Thank유 산타클로스. 당신도 유제품 산타클로스입니다. 본 캠페인의 수익은 Thank유 천사 장학금과 Thank유 천사 빨간 상자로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마음과 함께 전달됩니다. 신선하고 안전한 유제품 소비를 통해 여러분도 건강하고 행복한 나눔에 동참해보세요. 저 펜타곤의 홍석도 멤버들과 함께 Thank유 캠페인에 동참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Thank you.